이렇게 말씀드리면 본인도 잘 기억을 못하는데 더 분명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요. 제가 어렸을 때 건강보조식품으로 원기소라는 게 유행을 했습니다. 그 제 아버지께서 그 이름을 좋게 여겨서 지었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원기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근데 전에는 제가 주님을 알기 전에는 좋은 이름으로 생각지 않았거든요. 주님을 알고 나서 참 좋은 이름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원기 회복 있죠? 또 원기를 북돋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 실제로 성도들이나 또는 지체들을 위해서 주님 안에서 원기를 회복하고 원기를 북돋아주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도 저희 교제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원기가 북돋아지고 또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극히 작은 형제인데 이 귀한 자리에 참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처음 와서 느낀 소감이, 제가 고등학교 교사를 전에 했었는데 교사 하면서 처음 강단에 선 그런 <laughs> 느낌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주님 안에서 같은 형제 또 자매로 이렇게 피를 나눈 사이여서 그런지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또 교제케 하신 것 감사를 드리고요. 어, 어쨌든 대단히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제가 오히려 배워야 할 자인데 또 무엇을 교제하고 나눈다는 것이 참 민망하게 여겨집니다. 그럴지라도 주께서 저에게 주신 분량대로 참 교제해서 또 성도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도전을 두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준다면 주님께서 저를 들어 사용하신 것으로 여기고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특별히 좀 전에 특송을 들었는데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이게 저에게 참 감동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나눌 부분도 실상은 삶으로 주님을 배워가자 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나눌 제목은 신앙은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생활이다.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까? 그 사실을 믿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사심과 역사하심을 느끼고 경험하고 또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사십니까? 한 분만 답하시네요. 많은 분들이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사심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자기에게 나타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도 느끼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매우 허약한 것이죠. 그렇다면 왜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사심과 역사하심, 그것을 경험하거나 느끼지 못하고 사는 것일까요? 그와는 반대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개인적인 사귐을 갖고 그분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일까요? 두 가지 문제를 두고 함께 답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남겨두고 이제 떠나가려고 하시면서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본문은 그간의 교훈과 사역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시면서 당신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계시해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삼 년 동안이나 따르면서도 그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이유와 그리고 주께서 당신을 어떤 분으로 계시하시는, 계시하시는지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칠 절 한번 보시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죄송합니다. 제가 십오 장 칠 절 읽었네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알았고 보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정확히 알았을 것이라는 말씀으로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이심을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하나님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경험적으로 인격적으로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아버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직접 오셨을지라도 예수님 자신과 동일하게 행하셨을 것이라는 거죠. 그만큼 성부, 성자, 성령께서는 깊고 친밀한 사귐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팔 절 보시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들은 주님과 삼 년 동안이나 함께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자신과 아버지가 하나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빌립을 비롯한 주님의 제자들은 도무지 그분에 대한 깨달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빌립과 다른 제자들은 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한 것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생각의 차이 때문이라고 여깁니다. 곧 빌립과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과 주님이 나타내 보이신 하나님의 모습이 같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빌립이 보여주기를 바랐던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여긴 것일까요? 틀림없이 다른 유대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나 모세에게 나타났던 그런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여깁니다. 이를테면 바다를 가르시고 커다란 바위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게 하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사르고, 그리고 지금 로마의 식민지 상태에 있는데 로마를 순식간에 물리치고 또 유대를 독립시키는 그런 분으로 여겼다는 것이죠. 감히 우러러볼 수도 없고 가까이 할 수도 없는 그런 하나님을 이 사람들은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여주신 그 하나님은 먹고 주무시고 배설하는 완벽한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기대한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등 병들고 힘없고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시는 일을 주로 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빌립과 제자들은 주께서 사람이 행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행하고 계시는데도 능력 있는 선지자나 랍비 정도로 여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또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행하는 그 일로 인해서 당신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라고 말씀하시는데도 그 말씀을 믿지 못하겠거든 자신이 하신 그 일로 인해서 당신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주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자신을 계시하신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이 주님께서 하신 사역을 총괄적으로 제시하고 있다고 여깁니다. 한번 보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곧 사람들에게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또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유일한 길이 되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원한 가치가 있고 그리고 영원토록 유효한 참된 지혜와 지식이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분을 따르고 배워가고 또 실제 삶에서 그대로 실행할 참된 지식과 지혜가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참 생명을 주신 분이었습니다.
그 사역을 위해서 주님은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또 여러 어려움에 쌓인 사람들, 각종 죄로 인해서 신음하는 자를 찾아서 가셨고 또 그의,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분은 멀찍이 계시는 두렵고 떨리는 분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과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진정한 도움이 되시는 분으로 당신을 나타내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시면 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다 보여달라고 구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볼 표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가 갈라지게 하시는 일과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일 중에 어느 것이 어려운 일일까요? 어떤 것이 어려울 것 같습니까? 저는 후자가 훨씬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접 피조물인 사람의 몸을 입고 여러 제약, 자기를 제약 가운데 두셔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람들에게 싫어버림을 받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죽음을 맛보아야 하는 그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다는 말씀으로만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고 그리고 똑같은 사람이 느끼는 그 엄청난 고통을 그분은 그대로 당하셨다, 당하셔야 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도 죄 가운데서 신음하다가 지옥으로 끌려 영벌에 떨어질, 지옥으로 끌려가서 영벌에 처해질 그 인간들을 위해서 당신을 기꺼이 희생하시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희생의 의미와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자신들에게 얼마나 놀라운 표적인지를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도 그 희생이 얼마나 고귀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그 희생, 그 사랑에 반응하고 돌이키는 사람들을 건지시기 위해서 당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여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하나님께서 호렙산 동굴에 있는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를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엘리야는 엄청난 능력을 행했지만 이세벨이 죽이겠다는 말을 듣고 두려워서 호렙산으로 도망을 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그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확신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런 일이라면 바위를 가르는 큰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을 통해서 자신을 얼마든지 계시할 수 있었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세미한 소리로 당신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모든 길에 항상 함께 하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늘 함께해서 보호하고 계시는데도 엘리야가 지극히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곧 일상의 생활 속에서 사소한 일들 가운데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주목하지 않으면 그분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심과 함께 하심을 알려면 무슨 특별한 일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삶의 연속인 우리 생활 가운데서 주님께 주목하고 세심하게 귀 기울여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시면 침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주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를 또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소경, 문둥병자, 귀머거리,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희와 멀리 있지 않다. 너희의 일상 속에서 진정한 필요를 채워주는 자로 나는 그렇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일상적인 삶의 연속입니다. 그렇죠? 일상의 삶이 없다면 사람의 생애는 없는, 없는 것이죠. 인생에서 특별한 일은 평생에 걸쳐서 한두 번 일어날까 말까 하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특별한 일뿐만 아니라 우리 일생의 모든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며 은혜 베푸시기를 바라시며 그렇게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행하심을 알지 못하고 멀찍이서 특별한 일을 행하시는 분을 찾으려고 할 때 평생토록 하나님을 경험하거나 느껴보지 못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왜 일상적인 삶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할까요? 구원받았을지라도 하나님의 사심을 객관적으로 아는 것과 개인적으로 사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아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성도들 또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을 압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나의 하나님은 누군가? 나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어떤 분인가? 물어보면 이것은 대통령을 티비로 보는 것과 자기 집에 모셔가지고 대통령과 개인적인 사귐을 나눈 것만큼 그것보다 더 훨씬 큰 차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객관적으로 아는 것과 개인적으로 나에게 나타나시고 경험된 그 하나님, 그분을 아는 것은 대통령을 티비에서 보는 것하고 집으로 모셔가지고 친구하는 것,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살아 계신다고 믿는 하나님은 자기의 삶에 별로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내 삶에 찾아오셔서 사시고 함께 하심을 알 때 진정으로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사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찍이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시고 내가 경험하는 개인적인 하나님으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무슨 특별한 일을 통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고 내 개인의 일상 속에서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신다는 사실. 사시는 하나님을 삶 속에 모시고 살려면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일상생활 속에 사소한 일 가운데서도 그분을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행하심을 눈여겨서 주의 깊게 살피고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일상을 그냥 평범하고 아무렇게 사는 게 아니고 그분의 눈앞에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범사에 그분께 의뢰하고 그리고 그분을 부르고 또 그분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 그분의 행하심, 그분의 도우심 앞에 감사하고 그분을 높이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분이 기뻐하시는 뜻을 조금이라도 내가 깨닫고 헤아릴 수 있다면 자신을 즐거이 드려서 그분의 뜻 앞에 자기를 드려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자신의 삶 속에서 사시며 이끄시고 또 보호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분을 실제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특별한 것, 대단한 것만을 기대할 때 평생 동안 그분을 느껴보지 못하고 그분과 친밀한 사귐을 가져보지 못하고 그렇게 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모양새만, 흉내만 내는 삶을 사는 것이죠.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에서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고 했습니다. 무엇인가 그분 앞에 의탁해보고 실제적으로 구해보고 또 그분을 기다려보고 느껴보고자 할 때 그분을 맛보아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험해서 알라는 것이죠. 경험되지 않는 신앙, 자기에게 들려지지 않는, 느껴지지 않는 신앙, 그것은 그냥 허울뿐인 것입니다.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의 삶 속에 그분을 구체적으로 부르고 내가 큰 선택을 하든 작은 선택을 하든 그분을 구체적으로 의지하고 그리고 또 그분께서 어떤 뜻을 보여주시면 분명하게 따르고 또 그분의 나타나심 앞에 감사하고 높이는 이런 삶을 살 때 그분은 틀림없이 우리 삶 속에 분명하게 당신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들려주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오셔서 함께 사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경험하지도 느끼지도 못하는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이 사람이 사람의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의 행하심에 주목하지 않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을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구원받은 우리도 유대인들이나 또는 당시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했던 그 제자들처럼 우리도 혹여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제는 시선을 돌려야 할 때입니다. 멀찍이 그리고 특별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각자의 생활 속에서 함께 하시고 사시고 이끄시는 그 주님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 귀 기울이고 그분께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에 자신을 즐거이 들여갈 때 틀림없이 우리와 함께 사시는 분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분 앞에서 주의 깊은 삶을 살 때 그분이 우리에게서 빛나고 그분을 닮은 사람이 되고 그분을 향한 진실한 감사가 우리에게서 넘쳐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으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멀찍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한 데 눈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 일상에 행하시고 나타나시고 실제적으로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그분을 발견하고 그분 뜻 가운데 살고 그분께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